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나에게 주님, 주님 한다고 모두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실행하는 이라야 들어간다. 그러므로 나의 이 말을 듣고 실행하는 이는 모두 자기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슬기로운 사람과 같을 것이다. 비가 내려 강물이 밀려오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들이쳤지만 무너지지 않았다. 반석 위에 세워졌기 때문이다. 그러나 나의 이 말을 듣고 실행하지 않는 자는 모두 자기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과 같다. 비가 내려 강물이 밀려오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휘몰아치자 무너져 버렸다. 완전히 무너지고 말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오늘 우리는 밀라노의 주교 암브로시오 성인을 기억하면서 미사를 봉헌합니다. 원래 암브로시오 성인은 밀라노 주의 지방 장관이었습니다. 그 당시 밀라노에는 예수님의 신성을 부인하던 아리우스파라는 이단에 속한 아욱센시오라는 주교님이 교구장으로 있었는데, 이 주교님이 돌아가신 뒤에 후임 주교님을 뽑는 과정에서 신자도 아니었던 암브로시오 장관이 민중들에 의해서 주교로 천거되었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주교품을 받게 됩니다. 오늘날에는 결코 일어날 수 없는 일이지만은 그 당시에 암브로시오 장관이 주교로 선출된 것은 분명히 하느님의 특별한 섭리로 이루어진 것이었습니다. 암브로시오 성인은 주교품을 받은 뒤에 밀라노에 퍼져 있던 아리우스파 이단에 맞서서 가톨릭 교회의 정통신앙을 지키는 데에 헌신했습니다. 또 성인은 원래 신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주교님이 되신 후에 날마다 성경 연구와 묵상에 전념했습니다.
어릴 때 이미 수준 높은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그리스어를 매우 잘했던 암브로시오 성인은 동방 교부들의 저서를 아주 많이 읽었고 그들로부터 많은 영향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암브로시오 주교가 성경과 교부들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열심히 준비한 강론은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은 감명을 주게 됩니다. 젊은 시절에 매우 방탕한 생활을 하였고 오랜 세월을 마니교 이단에 빠져 있었던 아우구스티노가 암브로시오 주교의 강론을 듣고 나서 이단에서 빠져나와 결국 암브로시오 성인에게 세례를 받은 사실이 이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우구스티노는 암브로시오 성인에게 세례를 받았을 뿐만 아니라 사제가 되고 주교가 되었으며 우리 교회의 수많은 교부들 가운데에서 가장 위대한 교부가 되었고 가장 많은 저서와 작품을 후대에 남겨주었으며 성인 품에까지 오르게 되었습니다. 암브로시오 성인의 강론이 한 사람의 인생을 이토록 완전히 바꾸어 놓은 것입니다. 아우구스티노 성인은 자신의 책 고백록에서 암브로시오 성인의 강론을 다음과 같이 회상하고 있습니다. 암브로시오는 자기가 하는 대중설교에서 종종 문자는 죽이고 영은 살린다라는 구절을 어떤 규범인 양 간곡히 훈육하고는 했는데 저는 암브로시오의 그 말을 기꺼이 귀담아 들었습니다. 글자 그대로 하면 마치 모순된 것을 가르치는 것처럼 보이는 구절들을 그가 신비의 휘장을 벗겨서 영적으로 풀어줄 때에는 제 귀에 거슬리는 말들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말하는 내용이 과연 진리인지 저로서는 아직 모르던 때에도 그러했습니다. 암브로시오 성인은 훌륭한 설교자였을 뿐만 아니라 참된 사목자이기도 했습니다. 성인은 목자로서 가난한 사람들의 권리를 변호하였고 부자들의 탐욕과 불의한 분배 정의를 비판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대들은 드넓은 저택이 자랑스럽습니까? 오히려 고통스러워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집에 사람들을 맞아들일 때 그대들은 가난한 이의 소리를 외면하기 때문입니다. 호사로운 거실은 그대들에게 제발 부끄러운 줄 알아라고 일러주고 있습니다. 그대들은 집을 지음으로써 부의 주인이 되고 싶었겠지만 오히려 부의 노예가 되고 말았습니다. 헐벗은 사람이 알몸으로 그대 집 앞에서 부르짖고 있는데 그대는 모른 채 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끼니를 이어갈 양식조차 가지지 못하는데 그대는 값비싼 장신구들을 끔찍히도 좋아합니다. 그대의 금반지 하나면 모든 백성의 목숨을 구하고도 남을 것인데 그대는 많은 사람을 죽음에서 구할 능력을 지니고 있으면서도 그렇게 할 의지가 없습니다.